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어버이날입니다, 여러분. 어, 어버이날 어, 우리 어, 부모님을 위해서 긍정송을 한번 해봐요. 자, 핑거 하트 딱 만들고 부모님한테 딱 해보는 거예요. 자, 시작. 어머니, 아버지, 부모님 짱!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부모님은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자, 부모님께 우리 긍정학원 긍정송 이 하트 미사일을 한번 보내봐 드립니다. 자, 부모님께 긍정송을 선물하세요. 자, 부모님께 하트 미사일 뿅 뿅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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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뿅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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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뿅. 부모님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자, 이렇게 부모님께 여러분들 아침에 부모님께 바로 어, 어, 부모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이 되셨으면 해서 제가 또 방송을 켰고요. 어, 제가 새벽에 또 맨발 걷기 할 때 또 여러분들께 또 이거 오월 팔 일 어버이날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정말 우리가 어, 우리의 뿌리를 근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어요? 결국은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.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도 정말 기적이지만 어, 부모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또한 기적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항상 늘 부모님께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그리고 나에게 정말 어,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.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내가 아무리 성공하고 행복하고 다 잘 돼도 어, 부모님을 저버리고 어, 나 혼자 잘 됐다, 나가 잘나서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정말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이 아니에요. 그 행복과 성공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부모님께 어, 늘 어, 나를 키워주고 그리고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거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. 그리고 늘 부모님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, 한 번씩 뭐 자주는 아니더라도 뭐 문자나 카톡이나 아니면 저기 전화 통화로 부모님께 안부를 전할 수 있는 어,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어, 정말 행복하고 정말 진정한 성